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보면서, 네, 싱글벙글, <laughs> 네, 어떤 아이들이 이렇게 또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꺾어줘야 되나, 또 자구가 올라오는 아이들은 또 어디에 있나 하나하나 얼굴 들여다보면서, 네, 힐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조금 많이 쌀쌀해졌어요. 역시나 오는 봄을 시샘하듯 꽃샘추위가 어김없이 찾아옵니다. 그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이 다육이들이 언제쯤 노숙을 하면 좋을까요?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해가지고 이미 밖으로 많이 노숙 시키러 나가시고 거리대 밖으로 나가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워낙 이제 좋은 햇살과 따뜻한 날씨로 인해서 그 기간 동안에 밖에 있는 거는 너무너무, 네, 좋았던 것 같기는 하지만, 혹시라도 이제 많은 양의 다육이들이 밖으로 나갔다가 오는 꽃샘추위에 아차 싶어서 냉해를 좀 입거나 좋지 않은 상황으로 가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곳만 하더라도 정말 깜짝 놀라게 제가 일기예보를 봤더니 영하의 날씨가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창문도 좀 잘 닫아주고 확인을 하면서 다육이들 좀 관리하고 있어요. 대부분의 다육이들이 아직 저는 이제 실내 베란다 안에 있기는 하지만 조금 봄비 맞아야 되는 몇몇 아이들은 밖으로 나간 아이들도 있고, 잠깐 동안 또 햇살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라울은 저도 밖으로 나가 있기는 하지만 다시 들여올 수 있을 정도의 양으로만 밖으로 나간 상태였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 또 꽃샘추위가 오는 이 날씨에 대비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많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렸다시피 노숙을 하러 완전하게 이제 나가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제 3월 중순, 이제 3월 달이 이제 지나고 나야 늘 안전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늘 3월 달에 갑자기 눈발이 날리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육이들이 언제 냉해를 입냐면, 겨울은 서서히 이제 겨울 날씨 가운데 한파가 서서히 찾아와서 다육이들도 이제 늦가을부터 충분히 이 낮아지는 이 온도에 적응을 하기 때문에 한파가 오더라도 이 추위에 견디면서 겨울을 보내는데요. 이 꽃샘추위에는 왜 다육이들이 또 냉해를 입게 되냐면, 정말 한 달 넘게 아주 아주 따뜻한 봄날이었는데 정말 하루 이틀 사이에 영하로 날씨가 떨어지거나 눈발이 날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에는 이 추위에 적응을 전혀 하지 못한 상태에서 영하의 날씨가 이제 들이닥치면 그 날씨의 그 기온 차로 인해서 다육이들이 냉해를 많이 입고요. 그리고 이제 낮아지는 온도에도 냉해를 입지만 이 낮아진 온도와 더불어서 이 봄에 부는 바람 때문에 냉해를 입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밤에 낮아지는 온도이기는 하지만 바람이 없을 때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영하로 내려가지 않더라도 2, 3도로 떨어진 날씨에 바람이 많이 분다면 그 바람으로 인해서 다육이들의 상태가 나빠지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고, 봄비가 지금 며칠 사이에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밖에서 비를 맞거나 이 화분 안에 수분이 좀 가득 들어있는 상태에서 날씨가 좀 추워지면 사람도 체감하는 온도가 그냥 맨몸으로 있을 때하고 살짝 이렇게 뭔가 물이 닿거나 몸이 좀 적셔졌을 때 훨씬 더 느끼는 체감의 온도가 많이 낮아지잖아요. 다육이들도 똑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 안에 흙이 좀 많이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이 낮은 온도를 맞이하게 되면 훨씬 더 느끼는 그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또 냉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봄비를 맞아서 화분 안에 좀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추위가 있을 것 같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일기예보가 좀 추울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보온에 신경을 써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봄이라는 계절 자체가 너무너무 이게 생명력을 더해주기 때문에 너무 좋잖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자칫 이 봄에 찾아오는 꽃샘추위로 인해서 내가 정말 아끼는 다육이들이 아파질 수가 있으니까요. 꼭 온도 체크 잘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다육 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사계절을 몇 번 나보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이 계절을 맞이하신 분들은 아, 이때쯤에는 이런 일이 있었지라는 이 경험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3월달이 되어서 날씨가 이제 확 풀어지기는 하지만 늘 꽃샘추위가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확실하게 꽃샘추위가 지난 뒤에 본격적으로 노숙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다시 한번 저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생활을 하면서 그 어떤 때보다도 저는 일기예보를 참 많이 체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습관 중에 하나가 아침에 일어나서 일기예보 확인하는 게 약간의 이제 루틴이 좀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에게도 다육생활 하시면서 기온차가 좀 많이 날 때는 일기예보도 확인하시고 다육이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이제 환절기다 보니까 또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코도 좀 맹맹하고, 네, 목도 좀 간질간질하고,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또 힘들어 하시는데 역시나 환절기 때 감기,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꽃샘추위 완전하게 지나갈 때까지 다육이들 잘, 네, 돌봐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